네, 어제 오늘 계속 폭우가 쏟아져서 여기저기서 인적, 물적 피해가 발생하고 있습니다. 국가의 제1의 책무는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일입니다. 좀 과하다 싶을 정도로 피해 예방과 사고 예방을 위해서 필요한 자원들을 충분히 배치해야 되겠습니다. 행정안전부를 중심으로 전 부처와 기관들이 쓸 수 있는 모든 자원과 행정력을 총동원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기상청 최선을 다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는데 힘들더라도 선제적으로 지역별 기상정보를 최대한 빨리 전파해서 지방정부나 국가기관들이 충분히 사전 대응할 수 있도록 지원해 주기 바랍니다. 그리고 지방정부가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할 수밖에 없는데 지방정부들이 비상근무 체계를 철저하게 유지하고 또 사전점검 그리고 사후 지원 복구 대책을 충실하게 실시해 주기 바랍니다. 피해를 최소화해야 되겠지만 피해를 입은 국민들이 신속하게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충분한 보호 대책, 복구, 지원 대책을 강구해 주기 바랍니다. 특히 취약 지역인 또 취약 국민들인 반지하 또는 독거 주민들, 그리고 범람이나 산사태, 또 붕괴, 함몰 우려가 있는 지역들에 대해서 철저하게 사전 대비를 해야 되겠습니다. 일부에서 보면 충분히 예측될 수 있는 상황인데도 대응을 잘 못해서 인명피해가 발생한 사례들이 보여지는데 다시는 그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. 재난은 피할 수 없는 측면도 있지만 철저하게 사전 대비를 하면 또 얼마든지 줄일 수 있습니다. 오늘 여기서 우리 화상으로 참여하신 지방정부 책임자들도 많이 계신데 현장에서 가장 가까운 여러분들 의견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
국민의 생명 앞에 과한 건 없습니다. 이런 대통령을 저는 응원합니다. 저와 생각이 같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세요.